이거는 우리가 직접 만든 티라미수입니다. 엄마 열어줘.
엄마 열어줘.
<laughs>
안녕하세요 하려고 그랬는데 이거는 자기가 만든 티라미수예요. 먼저 시작했죠.
여기 아래 그 과자 같은 그런 게 깔려있어요.
무슨 맛이 날까요?
무슨 맛이야?
먹어봐.
맛있어?
잠깐만.
맛없어?
두부랑 치즈랑 그냥 이거랑 섞은 맛?
두부랑 아니 두부 치즈
두부 맛 거의 안 나지 않나?
많이 나온다?
안 먹어 봐?
먹어봐.
아니 난 내 거 먹을 거야.
아니 일단 빨리 먹어봐 맛을.
아 먹을 거라고 가루 떨어져.
아니 맛을 봐봐.
맛없어?
아니 맛을 봐봐. 난 좀 내 스타일이 아니야.
괜찮긴 한데.
그건 나도 좋아하는데.
엄마 여기다가 코코아 가루를 이렇게 부어가지고 건조하면 더 맛있었을 것 같은데? 티라미수.
그게 티라미수가 아니지.
초코 티라미수.
아니 엄마 난 그냥 아니 여기다 요플레만 넣었어야지.
<laughs> 김밥.
여기다 요플레만 넣었으면.
괜찮은데?
언니 잘 먹잖아. 치즈 별로 안 좋아하는 언니도 먹는데 왜 넌 안 먹어? 네 사랑 치즈가 반이나 들어갔는데.
두부랑 치즈랑 구십 퍼센트 맛을 내고, 아예 구십구 퍼센트 맛을 내고 여기 코코아 가루가 일 퍼센트 맛을 내는 그런 맛?
아니 치즈는 괜 아니 치즈 맛이 괜찮은데.
김밥 표정이 안 좋아. 야, 그 안에 빵까지 같이 같이 먹어봐.
두부 맛이 아니 빵도 같이 먹으면
이게 나는 초코를 이렇게 넣어가지고 건조했으면 괜찮았을 것 같은데?
야, 티라미수가 아니지 그럼.
초코 티라미수.
안 먹을까 그래서?
아니 먹을 거야.
김밥 저렇게 저렇게 찌끔찌끔 먹는 거 오랜만에 본다. <laughs> 못 먹겠어? 그 정도야?
엄마 나는 그냥 요플레 시리얼.
다른 거 먹어.
요플레 시리얼 먹을래. 요플레 시리얼.
아,
이게 키커보다 더 별로야.
키커도 그럼 별로란 말이야?
아니 키커 맛있지. 이게 이게 팥보다 별로야.
나는 키커보다 괜찮은 것 같은데? 팥이 이거보다
아니야 팥이랑 똑같아. 왜?
그런가?
맛있어 니는?
요플레 시리얼?
어 우유를
내 생각엔 초코 티라미수가 나왔을 것 같아. 엄마 다음에도 이거 초코랑 같이 반죽해보자.
네.
내가 알던 거는 푸딩이 그 맛의 티라미수.
김밥 시리얼 먹어? 콘프레이크 아니면 초코링?
너 초콜릿
비가 또 오나?
과자가 안 나와.
비원데 맛없어. 아니 맛있어? 어? 맛있냐고? 맛있냐고?
이렇게? 근데 너무 차가워.
차갑게 나오는데.
난 차가워.
차갑지 않아. 차갑지 않은 말. 약간 약간 그래.
맛을 잊을 수 없어. 그냥 코코아 가루를 먹겠다. 야, 근데 코코아 가루 그냥 먹는 것도 맛있어.
맞아. 내가 먹어본 티라미수 중에 제일 맛있는 티라미수야. 내가 알던 그 티라미수가 아니라고.
차가워.
음.
음, 과자가 차가워.
그게 맛있네.
음. 먹지 마, 너도.
맛있어.
짱, 짠 거 갈까? 아씨, 다 내가 먹어.
<laughs> 그래도 괜찮은데 너무 차가워.
여기, 여기. 보람아.
아, 아. 맛있다. 나는 그 아까 나 손에 묻은, 묻었었잖아. 그거를 엄마가 먹지 말라는 거를 또
먹었다고?
들은 걸 <laughs> 또 그걸 내가 또 또 그거에 그거를 나는 <laughs> 먹으면 똥맛이 날까? 나는 건강성이 엄청 높았단 말이야.
생 계란 들어간 초코 그걸 먹었다는 거야?
나 조금 먹어.
너 하얀색이잖아. 그걸 내가 엄지손가락 이렇게 물어서 먹어봤거든.
너도 먹었구나.
그리고 계란 이거 이거 하얀색 두부랑 섞은 거, 두부랑 섞은 거, 그거 두부랑 치즈랑 섞은 거 있잖아. 그거 먹었거든. 근데 생각보다 맛있는 거야.
응.
근데 이거랑 좀 달라.
나는 아까 먹었을 때 이거랑 똑같은 맛 났었어. 엄마 다음에 초코 반죽하자. 초코 티라미수 하는 거야, 알았지?
우리에게 다음은 없어.
왜?
열심히 했는데.
엄마 그럼 남은 건 다 어떡해? 엄마가 다 먹을까?
내가 먹을 거야.
그래. 열심히 만들긴 했는데 안타깝다.
약 올리는 거 같지?
아니야.
바닥에 보면 걔가 핥아먹는가?
냅둬.
근데 언니 거 너 먹으려고 해. 아니 아니 아니. 괴롭히지 마. 소미가 날 지켜보고 있어.
안 괴롭혀서 예뻐해주는 거야.
아, 그래? 아니야. 이건 아니야.
응.
아니야. 아니야. 아니야.
보아야.
응?
구구단 외웠어? 다?
엄마, 엄마 그냥 외워서 다 했을 때 더 할 것 같은 기분이 들었어.
어, 아니 아니 아니. 이거 엄마 이거 줘도 돼?
안 되지.
엄마 이거 저번에 줬잖아.
안 먹었어, 소미.
내가 또 먹으려고 해. 야, 니 저번에 먹겠댔잖아. 잘 묻잖아, 언니 음식에. 니 잘 묻은 걸 언니가 왜 먹어야 해? 맛있으니까. 아니, 또 묻었어. 너 때문에 자꾸 털 묻잖아.
소미야. 나와, 일로 와. 나오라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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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 나오라고. 또 튕겨. 나와, 일로.
엉덩이를 왜 나 쪼그라들어 밀어. 깜이야.
나와, 일로.
가자. 엄마 그냥 안아주면 가, 안아주면 돼.
너무 웃겨.
말.
니네가 나만 해봐.
나 오늘 게임 뭐하냐? 어디에 걸리면 바보라고?
아니요.
음.
야, <laughs> 댓글 안 걸리는 방법.
백 퍼센트 안 걸리는 거. 응? 그럼 여기만 걸려 바보가 될 수 없다. 엄마 나 우유 좀 가져다 줘.
싫어.
엄마 나 우유 좀 가져다 줘.
싫어.
좀더 시리얼? 좀 더 시리얼?
폭발적인 반응.
아 맞다. 흔들어 달라 했지? 됐다.
엄마, 라우더는 라우, 라우더는 무슨 뜻, 무슨 뜻이야? 라우더는 무슨 뜻인지 알아? 소미 언니 재밌다. 엄마 장난치는 거. 아니야, 언니 거야.
아니 거기에서 왜 이거 냄새 나냐? 좀 음식 다 캐나고 다른 음식 냄새가.
소미 약간 먹을 거야? 안 지키로.